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이 장 부르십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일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만물의 주인이 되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새날을 허락해 주시사 이 시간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하늘의 권능을 힘입게 하시사 오늘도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아가게 하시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앞에 있는 푯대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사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 마지막 절인 이십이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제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곳에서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빈손으로 도망가는 야곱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한 치열한 싸움은 끝났지만 그로 인해 야곱은 모든 것을 잃고 도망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상속자만 되면 이삭의 지위를 계승하여 족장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빈손으로 들판에서 유숙하는 자가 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절망 중에 잠들어 있는 야곱에게 하늘까지 닿은 사닥다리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을 들려주십니다. 보세요. 장자의 지위와 복은 자기 힘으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었습니다. 이것을 인정할 때에 진정한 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어디로 가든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 그를 이끌어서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야곱과 함께 하셨지만 야곱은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고 있었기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야곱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베델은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동행을 시작하는 신앙의 본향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곳을 하나님의 집 그리고 하늘의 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부르며 신앙의 좌표로 삼은 것입니다. 밧단 아람에서 나그네로 지낼 때에도 훗날 에서를 맞이하는 두려움 속에서도 그는 베델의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의 약속에 소망을 두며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베델이 있습니까? 있다면 언제였습니까? 어디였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자리가 우리의 베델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야곱이 서원을 합니다. 만일이라는 단서를 붙이는 것을 보면 그는 아직도 믿음이 온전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믿음이 성숙해지려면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만일이라는 꼬리표가 붙어있지는 않는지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도 고난의 때에 함께해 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성숙하여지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영적 눈을 가지게 하시사 주님과 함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부르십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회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거룩한 제자가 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어려운 때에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